幸せと悲しみが一緒にやってきて、私は一人きりじゃないんだって思えたの。ずっと胸に残ってる。私はもう一度、あれを聞きたいんだ。そうか。
거의 한 여섯 피스, 아 여섯 피스 있어요.
네.
여섯 피스 있는 거 게우소스 찍어 드시면 되시고요.
네.
김가루는 저희가 그냥 드실 수 있으라고 그냥 김가루 뿌려드린 거고, 해초와사비는 사시미 드실 때만 좀 드시면 되시고요.
아, 네네. 네. 네네.
만약 해초와사비 더 필요하시거나 게와, 게우소스 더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뭐 초밥이나 모밀 이렇게 더 필요하시면 저희한테 또 눌러주시고.
네.
되게 잘 나온다.
음, 어휴, 맛있겠네. 블로그 하려고?
아니? 디즈니를 이렇게 해놨네.
왜?
서린 낙지. 맛있겠다.
한번 찾아봐봐. 유명한 집이거든?
뭘 파는데?
피자랑 스테이크. 아니, 피자랑 스파게티.
어... 웨이팅 해도 돼요? 뭐 먹을 거야?
아니면 차라리 뭐 뭐라고 뭐라고? 그런 게 있어? 경쟁의 경쟁이
뭐 하시는 거예요?
동영상 찍는데요?
그러니까 그, 나는 그런 게 있음으로써 좀 성장을 하는 사람이라고 느끼거든, 내 스스로. 뭔가 단체적으로 목표를 가지고 일하는 것도 물론 좋아, 좋지만 내가 누군가와 경쟁을 통해서 실적을 내고 그런 거에 보람을 느끼면서 다음 걸 계획하고 이런 거 있잖아.
그릇 너무 예뻐. 어?
근데 동기부는 좀 그냥 무난하게 굴러가는 뭐 그런 거.
잠깐만. 이게 숫자가 무슨 뜻이지?
그래서 내가 뭔가 배우고 좀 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그러면서 경쟁을 거치면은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하고.
아니, 여기 숫자가 무슨 뜻 같아? 이거 에이비 육칠육.
연락하기 싫다고.
장인 그 그거 아닐까? 장인들.
소스 두 개는 회랑 초밥이랑 드시면 되시고요.
네.
이거는 타다키 소스거든요.
네.
타다키랑 깻잎이랑 해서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겠다. 드세요, 카리. 언니의 새 핸드폰 오픈식.
와, 진짜 멋지다.
엄청 크다. <laughs> 느낌이 이상해.
그러니까.
<laughs> 핸드폰 아닌 것 같아.
삼십사. 이게 이 두.
어디? 여기다.
몰 컬러 아니네.
그러니까 앞에만 칼라고 뒤에는 <laughs> 흑백이야.
음. 독일하고 이거 다 있네, 있기는.
아, 진짜?
어.
근데 왜 제목은, 제목은 소련 아니야?
소련 위주로 만들었네.
아, 이거 일본 사람이 그린 건데,
음, 그러니까.
그 이거 장난감 만드는 그 브랜드 뭐지? 토, 토미야.
톰이야.
토미야, 좀 토미야사에서 만든 것 같지 않아, 이 책?
응.
재미... 사진 찍을 거야?
내 거 찍을까? 근데 이게 지금 안 돼, 내가 지금. 음, 맛있어. 카메라가 어려워. 너무 커.
반으로 접어서 쓸 수는 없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걸리적거려서 내가 지금 못하고 있거든?
줘봐봐. 보여줘.
대가방 먹지 않은 탕수육, 진짜로.
음,
근데 녹여 먹어보고 놀랬어.
맛있어서?
음.
장착을 하실 때는 한 번씩 작업을 해주시는 게 좋기는 해요.
네. 네.
Alignment가 따로 공임이 들어가는 거라서.
네.
폴드 쓰리 있어? 폴드 쓰리 있어?
뭐를?
어, 벌써 나왔네?
어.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아까부터 계속 있더라고.
응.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원두 중에 하나야. 맛있겠다.
아.